준비 하나 둘 셋. 첫 번의 그리움이 한 번의 사랑이죠. 스치면 지난 적에도 인연은 여기 있잖아. 진정한 사랑 진정한 행복 둘이서 만들어가요. 이렇게 많은 철들 중에 우리 인연이잖아. 너와 나 손 마주 잡고 둘셋 여행길을 떠나요. 너와 나 손 마주 잡고 둘셋 여행길을 떠나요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몸 풀겠습니다. 찔레꽃 아시죠? 조금 일어나서 할게요. 아, 이거 왜냐면은 카메라 두 개 들이대니까 언니들이 긴장해갖고 표정들이 밝지가 않아. 자, 찔레꽃 아시죠? 찔레꽃 붉게 피는 위로 남정나라 내 고향. 그 다음에 팔을 내미세요. 언덕 위에 초가삼간 한 번 더. 그립습니다. 그 다음에는 똥배 죽이세요. 자주 두 번씩 두 번씩 입에 물고 한 번 더. 으싸 으싸 하나 둘 셋 넷 이별가를 불러주는 셋 넷 못 믿을 사람아. 오, 가사도 없는데 다 외웠나봐. 앉지 마세요. 이제 진짜로 음악에 맞춰서 해야죠. 자, 노래는 뭐요? 찔레꽃에 맞춰서 몸 풀고 가겠습니다. 찔레꽃 전주 나올 때는 자기가 마음대로 흔드는 거예요. 진짜 잘 흔드는 사람 제가 세 사람한테는 선물 줄 수 있어요. 아, 진짜? 아, 진짜요? <laughs> 저 뱉은 말이 돼서 거짓말하네. 아, 써, 써, 써.
아싸! 간다, 간다, 간다! 쭉쭉쭉쭉쭉쭉쭉 헤이, 헤이, 헤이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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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됐어요? 하나, 둘, 셋. 찔레꽃 세게 세게 피 위로 남쪽 나라에 아싸, 아싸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 더. 하나, 둘, 또, 셋. 아싸, 둘, 둘, 셋, 사, 한 번 더. 눈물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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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시작. 아싸! 아싸! 자, 이 절 갈게요. 다시 가야지. 아싸. 왜 웃어? 왜 웃냐고요? 아싸! 춤을 못 춰도 괜찮잖아요. 아싸! 헤이 헤이. 하나, 둘, 시작. 아, 들으면서 으싸. 하나, 둘, 위로 노래하면서 또 으싸 으싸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 더. 헤이 헤이. 셋, 넷. 아, 보내 보여. 아싸! 한 번 더. 에이, 자. 오른쪽 시작. 헤이 헤이. 언니들 사랑. 이제 그만.